네, 안녕하세요. Airdrop 작업하고 있는 백현이라고 합니다. 오늘 해볼 작업은 백팩 거래소 작업이고요. 백팩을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 백팩은 거래소잖아요. 솔라나 기반 거래소인데 굉장히 오래됐어요. 이게 한 3년? 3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아직도 토큰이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지쳐서 작업을 많이 하시다가 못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냥 꾸준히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근데 이 백팩을 작업을 안 하는데, 제가 안 하는 이유는 일단 수수료가 있는데 이 수수료가 거래량 기반으로 약간 tier를 나눠줘요. 그러면은 tier 높으신 분들은 좀 싸게 거래를 할 수 있겠죠. 근데 그 tier를 계속 유지하겠죠. 그러니까 하시는 분들만 하는 거예요, 계속. 그리고 얘네 같은 경우에는 매드랩스 NFT를 갖고 있으면 수수료를 또 할인해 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매드랩스 NFT도 없고 좀 큰 금액으로도 안 하니까 이 백팩에서 좀 불리한 포지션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그리드 봇이란 새로운 봇을 출시하면서 얘를 좀 잘 이용하면은 수수료를 좀 멘징하면서 거래량 작업을 할 수 있더라고요. 물론 리스크가 있는데 제가 거래하는 방법이랑 리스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백팩에 대해서 설명 간단하게 드리면 2022년 싱가포르 기반 암호화폐 거래소라고 하고요. 원래 솔라나 기반인데 이제 다양한 자산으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냥 거래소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번에 그리드 봇을 출시했는데 이제 그리드를 이미 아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리드로 이제 자동 차익 거래를 하는 거잖아요. 위아래 틱 거래를 하는 건데 이걸 이제 백팩에서 봇으로 출시를 했는데 제가 이걸 사용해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많이 사용해 봤는데 근데 확실히 좀 관리를 최소한으로 하긴 해야 돼요. 그래서 약간 갈리는 게 있는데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작동하는 방법은 주문 배치를 하는데 이게 그리드가 격자란 뜻인데 이게 계속 일정 금액마다 격자로 그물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뭐 1, 1에 뭐 롱 걸고 2에 롱 걸고 3에 롱 걸고 그다음 마이너스 1에 숏 걸고 마이너스 2에 숏 걸고 마이너스 3에 숏 걸고 이런 식으로 어떤 범위 내에서 그 사이클에 계속 변동을 주는 거예요. 그리드를 주는 건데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내려갔을 때 숏을 걸고 어느 정도 올라가면 롱 걸고 뭐 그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차익 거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요 기능 같은 경우에는 얘네가 네이티브 수익이라고 자동 대출을 해줘요. 내가 100달러를 갖고 있으면 어느 자산이든 USD를 100달러를 갖고 있게끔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에 따른 금액을 이제 자동으로 대출하고 repay하고 그런 식으로 합니다. 그리고 다중 봇으로 운영하는데 그 어카운트를 여러 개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 메인 어카운트가 있고 봇 어카운트가 있는데 봇 어카운트를 뭐 10개를 만들든 20개를 만들든 상관없습니다. 독자적으로 P&L이 올라가요. 그래서 한 군데에다가 그리드 봇만 만드는 게 아니라 뭐 여러 개를 동시에 운영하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미리 말씀드리면 그리드 봇은 여러 개를 소액 운영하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네, 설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설정하는 건 이따가 화면으로 보여드리면 되고요. 파라미터를 보시면 일단 저희는 가격 범위를 설정할 수가 있고 그리드 숫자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입을 어떻게 바꿀 수가 있는데 그냥 리니어하게 균등으로 배치할 거예요. 그리고 총 투자 금액을 비율로 정할 수가 있고 그다음 나머지는 자동 계산이 됩니다. 지원 자산 같은 경우에는 솔라나, 이더, BTC 이 세 개가 일단 가능하다고 하고 그 다음에 선물로만 거래가 됩니다. 그리고 PC 버전으로만 되는데 지금 이 자산군 말고도 나머지 자산도 사용 가능한데 신규 자산 페어는 그리드 봇이 안 됩니다. 그래서 수수료 같은 경우에는 뭐 maker taker 하는데 그래서 얘네 표준 수수료를 적용하는데 이 그리드 봇을 저희가 사용하는 데 있어서 사용하는 추가 수수료는 없어요. 근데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가격 범위 이탈인데 이게 리스크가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변동성이 크면은 저희가 로스를 걸어도 안 걸려요. 근데 이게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다른 거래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급격한 하락에는 스탑 로스가 안 걸려요. 저도 자주 있었거든요. 진짜 순식간에 몇 퍼센트씩 빠지는 그런 장이면 얘네들이 인식을 잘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손실 다 만든 거예요. 근데 억울하지만 뭐 표현할 데가 없죠. 그래서 스탑 로스는 습관적으로 걸어 놓지만 안 걸리는 것도 좀 생각을 해둬서 저희가 좀 변동성이 큰 날은 포지션을 닫는 걸 추천드립니다. 굳이 그런 리스크까지 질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일 큰 변동성 중에 하나는 FOMC겠죠. 그리고 뭐 네마녀의 날, 아니면 옥션 거래, 그리고 다양한 이유들이 있겠지만 뭐 이유 없이 빠질 때도 있으니까 뭐 할 말은 없지만 그래도 미리 아는 애들이랑 뭐 갑자기 이슈 없이 빠진 애들이랑 좀 차이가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변동성 테스트를 하는데 여기서 FOMC에서는 뭐 연쇄 손실을 방지했다고 하는데 글쎄요. 그럴진 않은 것 같아요. 최근에도 한 4%인가 빠질 때도 숏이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사용자 피드백 같은 경우에는 스트레스 테스트도 중단 없이 됐다 라고 하는데, 글쎄요. 여기서도 얘기하는데 FOMC 같은 주요 이벤트 1시간 전 봇 일시정지 후 재개 권장, 뭐 그렇습니다. 네, 요약을 하면은 백팩 그리드 봇은 2025년 12월 8일 출시된 네이티브 자동 거래 도구로 사용자가 설정한 가격 범위 내에서 반복적인 매수 매도를 통해 변동장에서 수익을 창출합니다. 유휴 자금 자동 수익 창출, 다중봇 운영, 통합 대시보드 기능을 제공하고 피드백은 정말 긍정적이나 그리드 거래 경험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확실히 여러분이 그리드를 안 써봤다면 한번 써보시는 게 좋아요. 근데 우리가 항상 그렇지만 해봐야 합니다. 만약에 다른 곳에서도 아마 설명 듣고 뭐 선물 거래도 많이 해보셨겠지만 그래도 직접 하는 거랑 다르잖아요. 안 해본 거랑 하는 거랑. 그래서 제가 설정하는 것만 설정해 두시고 소액으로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제 백팩 거래소에 오시면 설정 탭이 있잖아요. 만약 가입하실 거면 가입하시고 KYC 하세요. 이거 백팩은 막차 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얘는 워낙 근데 포인트를 뿌려둔 게 많아서 막차로 좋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거래소 토큰이니까 얘가 백팩이 어디서 딴 거를 launchpad 할 때도 백팩 토큰을 쓸 거고, 물론 안 좋은 경우도 있지만 거래소 토큰은 그래도 좋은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백팩을 만약 받게 되면 좀 긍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얘네가 앞으로 어떻게 하는지 봐야겠죠. 뭐 해시키처럼 망한 애들도 있으니까. 설정 들어오시면 여기에 Show Grid Bot이 있습니다. 이 봇을 활성화해 주세요. 활성화해 주시고 포트폴리오로 가시면 봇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봇을 추가할 겁니다. 봇 서버 어카운트를 만들어 주는데 서버 어카운트를 아까 여러 개 만들 수 있다고 했잖아요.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 서버 어카운트에 이제 돈이 없잖아요. 그럼 메인에서 돈을 보내주는데 여기서 이제 withdraw 해서 서버 어카운트. 네, 저는 첫 번째 계정에 여기 메인, from main에서 to 서버 어카운트로 일단은 한 10달러 정도 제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계정으로도 보내주도록 할게요. 네, 테스트용이어서 제가 따로 하는 계정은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제 계정에 들어가면은 이제 돈이 생겼죠. 그 다음에 퓨처로 가줍니다. 퓨처로 가서 이제 이쪽에 봇 매니지먼트가 있어요. 얘를 켜주시면 이제 grid configuration이 보이면서 제가 설정할 수 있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레인지를 설정하고 카운트를 설정하고 제가 투자할 값을 설정하는데 밑에 보시면 stop loss가 있어요. stop loss를 켜주십니다. stop loss를 한 20% 정도라고 설정해놨는데 더 짧게 잡으셔도 되고 높게 잡으셔도 되고 stop loss의 의미는 뭐 굳이 제가 설명드릴 필요는 없으니까 저는 한 이 정도 잡아두시고, 그 다음에 레인지를 어떻게 설정하냐가 이제 궁금하실 텐데 레인지는 짧게 잡으면 거래가 많이 됩니다. 거래가 많이 되는 대신 여러분 여기 봉 보이시면은 여기 큰 봉 하나 보이죠? 마이너스 한 3%가 쭉 내려갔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그리드 봇으로 이렇게 범위를 이 정도 레인지로 했어요. 그러면은 이런 봉 맞으면은 그냥 청산당합니다. 그래서 stop loss 걸어놔야 되는데 stop loss가 안 먹을 때도 있어요. 정말 좀 열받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는 레인지를 지금 하방이 88,000이잖아요. 그래서 88,000으로 잡아두시고 상향이 한 9만? 9만 5백? 해두신 다음에 그러면은 제가 카운트가 할 수 있는 그리드가 보여요. 그리드를 최대한 해주시면 촘촘해집니다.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금액 여기서 밑에 보시면은 저기 마진 레버리지가 있잖아요. 전 레버리지 그냥 다 쓸게요. 이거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리드를 하시면 이 범위 내에서 그 숫자만큼 이렇게 포지션이 자동으로 잡히는 거예요. 오더가 잡히면 보시면은 일정 금액만큼 오더가 잡힙니다. 보시면 value가 똑같죠? 똑같은 금액이죠? 다 똑같은 금액으로 나눠집니다. 똑같은 금액으로 나눠지고 보시면은 이 금액도 value가 딱 촘촘하게 올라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지금은 약간 섞여 있는데 일정 금액만큼 어차피 격자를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1분봉으로 좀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1분봉으로 보면은 제가 이쪽에서 아래쪽에서 계속 buy잖아요. 위쪽에서는 셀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사고 이쪽에서 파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쪽에서 사는데 계속 떨어져요. 사고 또 사요. 또 사요. 또 사요. 또 사요. 또 사요. 또 사요. 계속 사요. 물타기 하는 거예요. 한 이쯤에서 이제 올라가요. 올라가면은 여기가 다시 격자가 바뀌어 있겠죠? 그러면은 제가 이만큼 내려가면서 손해 봤을 때 그거보다 약간 플러스 될 때 다시 셀로 바뀝니다. 그러면은 되게 좋은 거래 아니냐? 그렇죠. 되게 좋긴 한데 제가 아까 설명드렸듯이 한 1시간 봉을 봤을 때 제가 되게 rough하게 잡았는데 만약에 어 예를 들어서 한 이쯤에 있잖아요. 여기서 제가 떨어져요. 떨어져요. 그럼 계속 롱을 하겠죠? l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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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계속 하다가 계속 하다가 여기서 나가버려요. 나가버리면 여기서 마지막에 그 계속 물탄 평단가로 여기서 롱이 걸려 있는 거예요. 다행히 올라오긴 했지만 만약 이렇게 그리드 범위를 벗어나면 이 그리드가 그냥 멈춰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신경을 안 쓰고 뭐 레인지를 좀 좁게 두셨거나 그런 다음에 뭐 외출을 하시고 막 며칠 뒤에 이걸 봤어요. 그러면은 청산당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stop loss를 걸어놓는 것도 그런 의미인데 이 stop loss가 좀 제대로 작동을 안 하게 되면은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청산당하고 저도 청산을 좀 당한 이슈가 있어도 만약에 그리드 봇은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제가 실제 계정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제가 작업하는 계정인데 6개 정도로 한 100달러에서 150달러 나눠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한 5시간, 6시간 돌린 것 같아요. 그러면은 150달러 돌렸는데 제가 2만 정도 거래량을 채웠거든요. 근데도 수수료 매진이 아예 없습니다. 그냥 혼자서 일한 거예요. 계속 사고 팔고 한 건데 보시면 제 그리드 보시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사잖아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 한번 터졌고 지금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근데 포지션 히스토리를 보면은 여기서 이제 total fee가 0.07 나가고 0.1달러 벌었어요. 그럼 0.03달러 번 거거든요. 그럼 뭐 돈을 버는 거냐? 사실 저는 여기에 돈 버는 의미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원하는 건 수수료 manging하면서 볼륨 채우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포인트 파밍. 딱 airdrop 입장에서만 본 거거든요. 그래서 그리드를 줄 때 여러분이 전략적으로 줘도 돼요. 예를 들어서 아, 많이 떨어질 것 같다. 그러면은 아래쪽에 많이 두고 그 다음에 결국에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라면은 그냥 밑에까지 되게 많이 걸어두세요. 그 다음에 어차피 얘네가 분할 매수할 거 아니에요? 분할 매수하고 그 다음에 그 포지션 상태를 놔두는 거예요. 어차피 롱이니까. 그런 식으로 그리드를 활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 이거는 숏일 것 같다. 뭐 분할 매수하고 싶다 하면은 위쪽으로 계속 걸어두고 올라갈 때마다 숏을 치는 거잖아요. 올라갈 때마다 더 오르면 더 숏치고 대신 아래쪽에는 레인지를 안 두는 거예요. 아예 아니면 넘치게 두든가 그런 식으로 조절하셔도 됩니다. 그리드 봇을 이용하는 거는 이제 여러분 그건데 뭐 저도 이거를 그렇게 막 그런 식으로 수익 보려고 하는 건 아니어서 그냥 오로지 airdrop용. 그래서 이제 airdrop 이제 받으시려고 하는데, 이거는 제가 청산당한 계정인데 보시면 200달러로 시작했잖아요. 100달러 됐고 그다음 또 한 번 떠셨어요. 그래서 총 한 110달러 정도 손해를 봤고, 퍼포먼스로는 제가 한 7만 달러 정도 볼륨을 채웠잖아요. 7만이면은 한 40달러 정도 수수료 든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손해본 계정이에요. 왜 그렇게 됐냐면 이제 실제로 안 좋은 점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제가 여기서 그리드봇을 되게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이때 되게 좋았거든요. 이렇게 계속 하니까 수수료도 없이 잘 타요. 근데 이렇게 빔을 쏴버렸어요. 그럼 제가 계속 롱을 걸어도 그때는 범위가 작았으니까 그냥 이쪽에 걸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범위를 어떻게 하는 게 좋냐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좁게 잡으시면은 거래가 최대한 빨리 되니까 변동성 없는 날, 주말이나 뭐 이슈가 없거나 뭐 뉴스 나올 만한 예정 없는 거? 지금 제일 큰 뉴스가 일본 금리 인상이잖아요. 그런 날만 제외하고 주말만 딱 돌려두는 거예요. 한 몇 시간 정도. 그 다음에 스탑 로스 너무 믿지 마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탑 로스 믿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냥 본인이 운영할 수 있는 시간에만 운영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러고 나서 혹시 모르니까 레인지를 굉장히 크게 두는 겁니다. 저는 사실 얘가 거래량을 많이 해서 airdrop을 많이 받는 것도 좋지만 일단 저는 인풋이 없는 게 더 좋거든요. 그러니까 인풋을 최소화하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야 아웃풋이 수익률이 미친 듯이 늘어나니까 그거를 좀 생각했을 때 레인지를 한 1만 정도로 두는 거예요. 비트코인이 한 5%, 10%까지 그렇게 러프하게 잡고, 그 다음에 만약에 제가 뭐 5% 떨어지면 당연히 제가 이걸 확인하겠죠. 그때 들어와서 포지션 확인하고 만약 평단이 괜찮다? 그럼 이제 좀 들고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냥 롱을 바라보고 어차피 좀 오를 거란 저희가 기대감이 있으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면 그냥 청산도 감수를 해야겠죠. 아니면 레버리지를 아예 낮춰버리는 거예요. 이 레버리지를 크로스 마진을 아예 낮춰버린 겁니다. 그래서 설정하실 때 레버리지를 아예 줄여버리는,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어요. 뭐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좀 좋을 때가 변동성이 거의 없을 때가 제일 좋습니다. 근데 주말이나 이럴 때 이틀 동안 거의 좀 없잖아요. 뭐 물론 떨어질 때도 많고 오를 때도 많지만 그래도 뉴스가 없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좀 변동성이 적을 때를 노려서 그때 그리드봇을 켜서 좀 작업하시면 좋고, 만약에 오늘 내가 뭐 애드작 하는 날이다, 그럼 여러분들 작업 한 뭐 5시간, 6시간씩 작업하시잖아요. 그때 좀 레인지 짧게 하고 좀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변동성이 커질지 말지 확인하면서 그다음 포지션 잡고 뭐 그런 식으로 하면은 저희는 애드작을 하면서 동시에 백팩 애드작도 하는 거잖아요. 저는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다른 작업하면서 얘가 일을 해주니까. 그리고 동시에 봇을 여러 개 돌리면서 작업하는 게 또 유리하고, 너무 큰 돈으로 하게 되면은 음 그렇게 그 레인지를 좀 다르게 조절해야지 각자 value가 좀 다르더라고, 걸리는 게. 저도 이 메커니즘에 대해서 전부 다 이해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제가 이해한 대로 한다면 소액 다계정, 그리고 레인지 좀 크게, 그다음 그리드는 최대한, 그리고 스탑 로스 너무 믿지 말고, 그다음에 레버리지는 본인 선택, 뭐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 백팩 작업은 여기까지고요. 만약 그리드 봇 한번 사용해 보시는데 내가 그리드 봇이 처음이다 하시면 일단은 소액으로 하시고, 그리고 만약에 제일 좋은 건 그냥 여러분이 트레이딩을 잘 하신다? 그냥 트레이딩 하시면 됩니다. 그건 제가 정말 부러워하는 재능이기도 한데 트레이딩을 좀 잘 하시고 뭐 양빵도 잘 치신다 하시면 차라리 그쪽이 나을 수도 있어요. 얘는 좀 답답한 것도 있고 좀 오래 걸리기도 하니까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좋은 결과 얻으시기 바랍니다.